최근에 산업재해 문제 때문에 산업재해 단속이나 예방 강조하고 체불임금 뭐 또 건설 하도급 이런 거 문제 삼았더니 이게 뭐 건설 경기를 줄인다고 항의하는 분위기가 있나 봐요.
예, 일부 있습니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그러면 불법과 비인권적인 <laughs> 조건에서 건설 산업 경기를 활성화하면 되는 건가요?
제가 어제 그 업계 일반 그 건설협회하고 간담회를 했었거든요.
네.
근데 그 자리에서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그 안전 문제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어떤 이 시기만 넘어가면 된다 이런 입장이 아니고 전체적인 좀 점검을 하고 또 그런 것들을 어 준비하는 과정을 하는 게 좋겠다는 거고요. 실제 업계에서 뭔가 어 일을 하는데 필요한 요구사항이 있다면 그건 정부에서 적극적으로 어 청취해서 해결하게 되게 말, 얘기를 했거든요.
중대재해가 발생하면 징벌배상을 하게 돼 있죠. 현재 법에. 아닌가요? 그렇다고 여기서 봤는데.
예, 지금 중대재해처벌법에 예, 배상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징벌배상 세 배인가 다섯 배인가?
예, 예. 예, 정확한 배수까지는 제가 지금 세 배 또는 다섯 배 예, 돼 있습니다.
세 배예요? 근데 징벌배상 했다는 소리를 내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징벌배상 대상을 중대재해 대상을 좀 확대해서 처벌 대상을 넓히면 반발이 심할 것 같고, 그 징벌배상을 범위를 좀 넓히는 건 어떠세요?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액 대비로 할 건지, 예.
좌관에 이게 요즘도 내가 제가 계속 매일 보고를 받고 있는데 안전장치 없이 작업하다 떨어지거나 또 뭐 저기 뻔히 폐쇄 공간에 들어가면 질식사 계속 보도 나오는데 그 안전장구 없이 폐쇄 공간 들어가서 질식 사망하거나 이게 계속 발생해요.
매출액 삼 예, 최근에 순천에서도 또
네. 건설 현장에서 추, 추락 사고는 계속 발생하고 그 보면 조금만 조심하면은 다 피할 수 있는 사고들이 많던데
네.
그거는 이해가 안 돼요. 사람 목숨을 그렇게 하찮게 여깁니까? 위험하면은 위험 방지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안전시설하고 안전대 착용하고 방지시설하고 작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근데 그냥 갖다 떨어지면 어떡해.
예, 대통령 말씀. 예, 그래서 시월 일일부터는 이제 한 달 남았는데 시월 일일부터는 사고가 안 나더라도 조치 안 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의규 처리하도록 시행할 방침입니다.
징역 오 년 이하 처벌이라면서요.
원래 사망사고 나면 칠 년까지도
그것도 법 개정을 좀 해가지고 처벌하는 게 너무 오래 걸리고 시간 걸리니까 작업 안전시설 법정 요건 안 갖추고 작업하다 걸리면 과징금을 하는 게 훨씬 낫지 않아요? 빠르고.
그래서 과징금 매출액의 삼 퍼센트 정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사고 안 나도.
사고 안 났을 때 말고 사고 났을 때는.
사고 나는 건
사고 났을 때. 네. 사고 안 났을 때에도 과징금.
형사처벌보다는 과징금이 훨씬 효과가 있거든요. 그 형, 뭐 벌금 그 해봐야 삼백만 원 낸다는데 그 하나만 그 괜히 비용이 더 들고 아무 소용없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것도 그렇고 해봐야 맨날 벌금이라면서요. 삼백만 원, 오백만 원 벌금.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사고 안 나더라도 곧바로 과태료라든지 하는데 그거는 계속 건건마다 건건마다 계속, 예, 건건마다.
그 건거마다. 근데 그 규정 개정을 좀 검토해 보세요.
네.
그래서 안 하면 이거 큰일 나는구나.
추락사고는 진짜 막아야 됩니다.
아끼는 비용 곱하기 몇 배 이렇게 하시죠.
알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추락 방지 시설 안 해서 떨어지면 죽고 막 이러잖아요. 이거 추락 방지 시설이 드는 비용 곱하기 몇 배, 또는 매출의 몇 배, 또는 금액의 몇 배 중에서 높은 거 이렇게라도 해가지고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안전비용 곱하기 몇 배.
뭐 여하튼 그런 연구를 좀 해보세요. 지금은 제재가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어쨌든 예.
그다음에, 그다음 건설 하도급 단속하니까 그것도 뭐 불만이 있는 모양이던데 그 하도급이 모든 문제의 원천이지 않습니까?
그동안에는 이제
부실공사, 산재, 체불임금 자꾸 하도급 되면서
만악의 근원입니다, 지금. 예. 구조는 똑같습니다. 구조는 똑같습니다, 지금.
하여튼 이건 인식을 바꿔야 되겠는데요.
그래서 국토부 장관님하고 지금 팔월 십일일부터 합동 단속하는데 장관님하고 저하고 같이 한번 나가 건설 현장에 나가서.
예, 직접 가서 한번 해보세요.
예, 같이 나갈 생각입니다.
예. 그 두 분이 같이 가면 두 배로 발견하는 거예요?
네.
<laughs> 하여튼 아, 이렇게 한다라는 걸 홍보는 해야 되니까.
그래서 하여튼 그 문제 이번 기회에 불법 하도급은 반드시 근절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참 쉽지 않더라고.